일단 접수. 현재 날짜, 시간, 위치 모두 알 수 없음. 이 오두막은 완벽한 밀실이다. 누구의 소행인지 무슨 의도인지 알 수 없다. 주어진 단서는 오직 J라는 한 글자뿐.
그건 또 뭐 하는 겁니까?
이게 녹음기인 줄은 몰랐겠지. 취재의 첫 번째 원칙, 보이는 걸 복기하라. 눈을 떴을 때 보이는 건 어딘지 알 수 없는 낡은 오두막. 오랫동안 누구도 먹은 적 없는 듯 천장엔 거미줄, 바닥엔 먼지들. 바깥은 온통 새까만 폭우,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깊고 어두운 밤.
여길 떠날 방법은 없을 거라는 듯 수상한 메시지.
굳게 닫힌 철문, 대체 누구야?
대체 누구야?
나 그리고 널 이곳에 가둔 자는
가둔 자는
대체 누구야?
대체 누구야?
무슨 의도, 무슨 목표, 무슨 생각인지 진실을 밝혀내자. 팬들의 힘을 우습게 본 대가는 반드시 갚아주겠지. 사람 잘못 건드렸어!
혹시 기자님이십니까? 데이 기자님? 나 알아요? 접니다, 마이클. 아, 왜? 제가 제보 메일 보내드렸잖아요.
마, 마, 마이클. 이번 사건의 내부 제보자.
예.
아, 미안해요. 내가 왜 당신을 기억을 못했지?
아, 괜찮습니다.
아, 팔 괜찮아요?
이제는 괜찮아요.
아, 네, 미안해요. 아, 이제야 기억이 났어. 내가 당신을 만나서 인터뷰를 할... 하, 이제야 윤곽이 나오네. 취재의 두 번째 단계, 추측을 확신하라. 추측은 의심으로 바라보고 의심은 확신으로 다가가라.
새까만 폭,
제보자와 나
낡은 오두막,
분명한 의도 이제 알겠어.
설마 그들이
나 그리고 널 이곳에 가둔 자리,
가둔 자리 여긴 위험해.
이제 알겠어. 그럼에도 우린 절대 멈추지 않아. 진실을 밝혀내자. 이 세상의 정의를 위하여
함께 고립된 사람들끼리. 나갈까? 언제 나가지?
감사합니다.